파월 같은 경우에는 3월 FOMC에서 transitory라고 했어요. 이 관세발 인플레에 대해서 transitory, 일시적인 거고 우리는 looking through 관점이 필요하다. 간과하다. 그러니까 보면서도 못 본 채 하는 거. 이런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쉽게 말해서 좀 쌩깐다 이런 표현일 수도 있겠죠.
Without action by us if it's transitory, transitory.
그거를 못 본 척하는 거 이런 거였는데 약간은 좀 더 지켜보는 걸로 옮겨갔습니다. 이런 관세발 인플레 영향이 좀 더 지속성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파월이 얘기를 했어요. 파월이 왜 그러면 우리를 실망시켰고 왜 눈치 없이 이 사람이 이렇게 했을까? 그래서 주가는 더 망가졌고 7일에 우리가 경험했듯이 그때 코스피는 5% 이상 급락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파월만 말 잘해줬어도 이렇게까지 터질 건 아닌데 왜 그랬을까? 그걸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연합인포맥스 노현우 기자입니다.
한국기자협회가 주관하는 제400회 이달의 기자상 수상자에 연합인포맥스 정지서 기자와 노현우 기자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늘릴 수가 있어요. 실제 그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선물 같은 경우에는 그 효과가 크기 때문에 파월 발언, 주말에 있었던 그 파월 발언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주가가 급락할 때도 희망을 걸었던 부분은 있습니다. 바로 미국 2년 국채금리인데 그 파월이 말하기 전에 이 거래일간 20bp나 내렸어요. 그러면은 연준이 한 번 내릴 때 25bp 내리니까 그 한 번 정도 시장의 인하 기대가 더 녹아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실제로 연준이 이렇게 움직일 것을 우리한테 신호를 준다면은 그거는 주가에는 풋으로 풋옵션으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른바 파월 풋이라고 하죠. 파월 풋에 대한 기대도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있었는데 파월이 우리를 많이 실망시켰습니다. 그 파월 발언을 보면은 파월이 transitory라고 했었는데 transitory camp에서 약간 temporary camp로 좀 옮겨갔어요. 그래서 transitory, temporary 다 비슷하게 일시적인 것 같은데 뭔 의미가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temporary가 좀 더 지속성이 있는 발언이라고 하더라고요. 파월 같은 경우에는 3월 FOMC에서 transitory라고 했어요. 이 관세발 인플레에 대해서 transitory, 일시적인 거고 우리는 looking through 관점이 필요하다. 간과하다. 그러니까 보면서도 못 본 채 하는 거. 이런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쉽게 말해서 좀 쌩깐다 이런 표현일 수도 있겠죠.
It can be the case that it's appropriate sometimes to look through inflation if it's going to go away quickly without action by us, if it's transitory, transitory.
그거를 못 본 척하는 거 이런 거였는데 약간은 좀 더 지켜보는 걸로 옮겨갔습니다. 이런 관세발 인플레 영향이 좀 더 지속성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파월이 얘기를 했어요. 그거를 보면은 우리가 기대했던 dovish한 파월보다는 좀 더 hawkish하게 살짝 tilted 됐다, 그쪽으로 치우쳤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미국의 통화정책이나 이런 당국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들의 정책이 항공모함으로 비견됩니다. 워낙 많은 포지션들이 엮여 있고 그리고 선제 안내식으로 소통을 해왔기 때문에 이걸 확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럼 너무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살짝살짝 이렇게 바꾸는데 그런 것들을 캐치하는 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파월은 우리가 원하는 거랑 다른 방향으로 갔다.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고, 파월이 왜 그러면 우리를 실망시켰고 왜 눈치 없이 이 사람이 이렇게 했을까? 그래서 주가는 더 망가졌고 7일에 우리가 경험했듯이 그때 코스피는 5% 이상 급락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파월만 말 잘해줬어도 이렇게까지 터질 건 아닌데 왜 그랬을까? 그걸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파월이 걱정하는 거는 1970년대의 그 스태그플레이션의 경험입니다. 당시와 지금은 좀 비슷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생각해 보면은 당시는 세 차례 인플레가 급등했고 그때마다 그 주가 지수는 급락을 했습니다. 그 급등했을 때 왜 급등했는지를 보면은 당시 연준을 사람들이 탓하지만 연준도 좀 불운했어요. 이 사람들도 생각이 당시로 돌아가 보면은 지금 우리 입장에서 당시를 대입해 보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금리를 처음에 기준금리를 8%까지 올렸어요. 그러니까 침체 우려가 커졌어요. 경기가 빠르게 망가지겠구나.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럽죠. 주가는 급락하고. 그러니까 연준이 금리를 다시 내렸어요. 그러니까 인플레가 완전히 안 잡혔는데 금리를 내렸고, 그래서 인플레가 다시 올랐어요. 근데 이런 고비마다 지정학적 위험이라는 그런 불운이 함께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스라엘하고 아랍 국가들 간의 전쟁이 있었어요. 그것이 오일 파동으로 이어졌고 인플레를 오르게 했고 주가 지수는 내렸고, 그리고서는 이것이 인플레를 빠르게 못 잡는 그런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대입을 해보면은 코로나로 좀 긴 시계로 우리를 확장해 봤을 때 처음에 우리가 코로나발 인플레를 경험하다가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이 겹쳤죠. 그래서 연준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를 자이언트 스텝으로 계속 막 빠르게 올려야 되는 75bp 가까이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가 잡히니까 기준금리를 내리는 이 시점에 지금 또 예상치 못했던 그런 변수, 트럼프 같은 분이 나올 거라는 건 우리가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자유무역주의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모든 소비자의 후생을 증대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 이게 학계의 정설이었는데 이 부분은 그것을 아예 파괴해버렸어요. 왜 미국만 손해보냐 이렇게 접근을 하면서 관세를 정말로 부과를 해버렸습니다.
April 2nd is going to be a very big day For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is going to take back a lot of what was stolen from it by other countries and by, frankly, incompetent U.S. leadership.
우리는 이것을 처음에 공포탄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부과를 했고, 여기에 따른 이제 인플레 충격과 그리고 경기 파괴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모습이고 우리는 그 한가운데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처음에는 파월이 주인공이고 트럼프는 약간 조연처럼, 그래서 파월의 신호를 주시해야 되고 트럼프의 말 같은 거는 좀 소음이 아닐까 이렇게 보는 시각들이 많았어요. 워낙 중앙은행의 정책이 강력하니까. 그랬는데 지금은 좀 그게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주인공이고 파월은 약간 소음처럼 뒤따라오는 종속 변수로 그렇게 작용하는 듯한 상황까지 몰린 것 같습니다. 너무 우울한 얘기만 드렸는데 희망적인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1970년대랑 지금이랑 비슷하다 하는데 아주 다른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70년대에는 기대 인플레가 안착이 안 됐어요. 그래서 그때는 물가를 중앙은행이 잡았던 그런 경험이 많지 않아서 사람들도 의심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기대 인플레가 크게 치솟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른 점은, 이거는 파월의 표현입니다. 기대 인플레는, 장기 기대 인플레는 안착돼 있다. Well anchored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렇게 안착돼 있다 이런 말을 해요. 그런데 보시면은 최근에 나왔던 지표를 보면은 미시간 기대 인플레는 치솟았어요. 4% 넘게 올랐어요. 장기 기대 인플레를 말씀드립니다. 거기에서 파월하고 말한 거랑 약간 이게 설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또 파고들었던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fomc 기자회견 때 파월한테 한 기자가 물었어요. 그럼 미시간 기대 인플레는 안 보시냐? 그게를 물어봤는데 파월이 아주 대답을 현명하게 했습니다. 안 보는 지표는 없다. 다 본다. 그런데 다른 지표도 본다. 이렇게 대답을 했거든요.
And so I'm just wondering, are you dismissing that, what we saw last week from the University of Michigan, or does that carry the same weight as it did in the past?
Again, I would just say we look at all of them, and that one's kind of an outlier, but nonetheless, we take notice of it.
Thank you.
이 말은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미시간 기대 인플레는 4%까지 올랐는데 금융시장 전문가들은 미시간 기대 인플레보다 뉴욕 연은이 집계하는 또 가계조사에서 집계하는 기대 인플레가 있어요. 이거를 좀 더 신뢰성이 높다고 봐요. 이 기대 인플레 지표를 보면은 여기서도 장기 기대 인플레를 보면은 보통 5년 시계로 보면 됩니다. 그 5년 기대 인플레가 3% 초반 수준으로 지금 비슷하게 유지되고 있어요. 그래서 3.0, 3.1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는데 그걸 보면은 이게 기대 인플레가 막 흔들린다. 우리가 트럼프 때문에 지금 우리 사람들의 그 심리가 흔들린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보통 사람들은 인플레가 우리 투자 결정에 우리가 뭐 물건을 사고 파는 거에 결정을 할 때 중요한 그 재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보다는 기대 인플레가 좀 더 영향을 미쳐요. 일례로 내년에 만약에 장기적으로 기대 인플레가 많이 높은 수준이다. 그러면 저는 물건을 빨리 사려고 하겠죠. 왜냐하면 미래 가면 가격이 더 높으니까. 그러면은 좀 더 인플레를 또 오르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경기에는 좀 더 상승 압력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대 인플레가 높지 않다는 거는 우리가 그런 의사결정을 할 때 소비를 앞당길 만한 이유가 없다는 그런 해석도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두 지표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미시간 기대 인플레 같은 경우에는 전화로 조사를 해요. 그래서 표본이 작습니다. 대략 500명 정도라고 하는데 그 개인들한테 물어보면은 개인들은 사실 그 장기 기대 인플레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인플레가 올랐거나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정치 성향도 많이 반영을 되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트럼프를 싫어하는 민주당을 지지한다고 보면은 트럼프 때문에 인플레는 정말 많이 오를 거예요 하면서 장기 기대 인플레를 매우 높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편향들이 반영이 되는데 뉴욕 연은 집계하는 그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온라인 설문을 해갖고서는 표본을 넓혔어요. 그래서 그것도 보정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 일단 표본이 크다 보니까 그래서 두 지표를 이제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연준이 아예 기대 인플레가 우리가 흔들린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기에는 좀 이른 시점이 아닌가, 항목 선언할 때는 전혀 아니고 연준 말에도 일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기대 인플레가 안착되면은 왜 희망적인 소식이냐 말씀을 드리면은 이 기대 인플레가 흔들리면은 연준은 강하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면 강하게 나가면은 위험 자산은 좀 더 하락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70년대 봤던 그런 stop and go, 그러니까 내려 멈췄다가 다시 올리고 이런 거를 실수가 반복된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장기 기대 인플레가 안착돼 있다는 거는 매우 중요한 신호고 앞으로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된다, 지표를 볼 때 참고하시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할 것 없이 금리가 모두 올랐습니다.
금리? 그냥 지나치면 안 되죠. 골을 넣으려면 타이밍과 정확한 계산이 필수적인 것처럼 재테크의 시작도 금리에서 출발합니다. 금리부터 알아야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산의 흐름이 한눈에 들어오기 시작하죠. 자산관리의 첫 단추이자 재테크의 핵심인 금리. 이 한 권에 모든 걸 완벽하게 담아냈습니다. 이제 금리와 썸 탈 준비 되셨나요?